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팔 일 목요일 후아유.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일 편. 나 그 사랑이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 그 사랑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 그 사랑의 도움은 하늘과 땅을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주님, 그렇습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이 저를 돕기 위해 환경을 여시고 또 사람들을 움직이셔서 저에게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무릎 신학교로 저를 이끌어 주셨고 너무도 자, 잘 훈련되고 준비되어 주시, 주신 그 방클 목사님을 연결해 주셨고 또 함께 동역하는 그 스텝진들을 어, 동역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주님, 이 곳에서 제가 정말 지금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삶의 많은 부분들이 어, 건강하게 세팅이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 제가 미처 준비하지도 못했던 저의 건강적인 부분들, 이십여 년 전 큰 사고를 통해서 이미 이렇게 좀 영향이 안 좋게 되어진 그런 턱 부분들을 아직도 그 악한 영이 잠식하고 있고 틈을 봐서 더 질병으로 궁극적으로는 죽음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을 성령의 빛 아래 조명해 주시고 드러내 주셔서 대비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제가 쓴뿌리 전심으로 빼내겠습니다. 저는 할 수 있습니다. 빼낼 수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지금도 돕고 계시고 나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나를 지키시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주님, 또 그뿐 아니라 이 쇼츠나 유튜브 이런 쪽은 뭐 쉽지만 어려운 건 아니지만 제가 접하는 영역들이 아니기 때문에 저의 인생에 있어서 간과가 될 그런 영역들이지만 무릎 신학교를 통해서 복음의 그 도구로 또 사용하게 또 훈련받게 하시니 제가 잘 훈련을 받겠습니다. 이 유튜브를 통해서 줌을 통해서 복음을 또 기도를 무장하여 하나님 필요하실 때에 다른 누군가의 도움의 통로로 저도 사용되어지도록 열심히 훈련받겠습니다. 주님, 저에게 있는 작고 자, 뭐 여러 가지 은사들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필요한 때에 영혼 구원을 위해서 또 다른 영혼의 도움을 위해서 사용해 주십시오. 무엇보다 중국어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가 버렸던 중국어, 그러나 이제 그 중국어를 통해 중국어 성경 속으로 들어가 저 자신과 또 함께 하게 될 수강생들이 이 중국어 성경을 통해 하나님과 소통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중국어 성경을 우리 안에 넣을 때에, 선포하고 넣을 때에 중국 민족이 우리 안에 세계 각지에 퍼져 있는 또 화교들이 우리 안에 담겨지는 놀라운 일이 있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은사자들 안에 조선족들도 많이 있습니다. 중국 선교사로 무장되어질 수 있도록 그분들을 저의 클래스에 주님 조인하여 주십시오. 불러주십시오. 그래서 중국어 성경으로 중국 선교사로 무장되고 준비되어지는 클래스가 저의 클래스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저의 클래스를 그렇게 어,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대합니다. 나를 환경과 사람을 통해서 도와주시는 하나님, 저도 이제는 다른 누군가의 도움의 도구로 제가 쓰여지기 위해서 또한 새로운 티칭 훈련에 새롭게 임하겠습니다. 주님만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